해야 됐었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맡은 파트가 좀 다르고 제가 맡은 파트는 2030, 40 세대는 사실상 버리고 가는 선거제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돼서 뒤쪽에 해야 되는데 운영위가 지금 바로 11시에 열리는 바람에 먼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다른 분들 토론을 듣고 그 후에는 그 결론에 함께 인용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들 어떤 내용인지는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2030, 40이 들어갈 수조차 없는 상황인 것이고 거기에 돈, 조직, 경력, 지역 감정 때문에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그리고 심지어 우리 법은 굉장히 잘못 설계되어 있죠. 상대방이 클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것 자체가 저는 잘못이라고 봅니다. 우리 그 허드만법이라고 불리우는 선거제도 개혁을 실제로 발의해 주셨던 김종환 의원님께서도 여기 자리를 해주셨는데, 그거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사실 지구당도 부활을 해야 되는 것이고 각 정당에서 공천하는 시스템도 사실상 15일 정도면 모든 것이 끝나죠. 공천도 15일 안에 정리를 해버리고 경선도 15일 안에 이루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심지어는 공식 선거 일정도 15일 안에 정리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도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크나큰 장벽으로 느낄 수도 있는 것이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유일하게 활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도 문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30, 40은 당연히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는 것이죠. 쉽게 얘기하면 그겁니다. 2030, 40이 돈이 어디 있으며 조직이 어디 있으며 그리고 본인들의 의사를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조차 법적으로 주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계속적으로 발생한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당연히 지구당을 부활해서 유권자들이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하고 다양한 당, 각 당에서 주장하는 바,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것을 알고 투표할 수 있게끔 바꾸는 것이 가장 급선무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각 당의 공천 과정 중에서도 이런 부분이 좀 안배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책 제가 발제문에도 써놨는데요. 유권자들이 결국에는 사람들을 결정을 하려면 자신의 사상이나 문제인식 그리고 이해관계 등을 대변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사회 변화나 제도개혁에 강한 의지가 있는 사람이 우리 유권자들한테 그래도 가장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인데, 여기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불가능한 구조에 놓여 있다, 이렇게 저는 결론을 지었었습니다.
그냥 가장 쉽게 말씀드리자고 하면 저는 제가 맡은 파트에서 제가 당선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제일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민주당에서 국회의원 비례대표 경선을 할 때 뭐 파트는 있었습니다. 뭐 청년 파트, 뭐 민생 파트, 뭐 이런 파트는 있었는데 누구 하나 쿼터를 정해놓지 않고 그냥 완전 경선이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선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고 실제로 전용기가 당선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찍은 사람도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게 사실 제 선거운동 방식이었는데요. 안 될 거지만 그래도 우리 청년 젊은 사람들 한 번이라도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도 비례대표 선거에서 높은 번호 한번 만들 수 있게끔 투표해 주시라 라고 하는 수십 년간 쌓여있던 그런 울분들이 있었고, 실제로 제가 모르는 사람들도 우리 중앙위원분들께 전화해서 꼭 한 표는 전용기 좀 찍어줄 수 있느냐, 이 친구 제가 보증합니다 라고 해서 표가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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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안 될 사람이 당선돼서 사실 민주당도 뒤집어졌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제가 돈이 있었겠습니까? 조직이 있었겠습니까? 실제로 돌면서 밥을 함께 먹어도 돈이 들어가는 거고, 실제로 돌면서 그 사람들과 스킨십을 하려면 결국에 또 조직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없는 상태였지만 그래도 우리 청년들의 울분이 있었기 때문에 당선이 되었었는데, 이 제도조차 저는 다 허물고 실제로 2030 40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져야 된다고 합니다. 정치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본인이 이야기하는 바가 국민들께 알려지고자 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뿐일 겁니다. 근데 그 경쟁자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짜여진 그런 상황 때문에 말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 계신 천하람 변호사님께서도 순천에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으신데요. 많은 활동도 하고 계시고 방송에도 많이 나오시는데 순천에서 지구당 활동을 못하고 사실상 본인의 개인기로 다 풀어야 되는, 그러면 또 어떻게 다음 총선에서 선거를 하겠습니까? 앞서 계신 부산에서도 와주셨고 우리 대구에서도 와주셨고 경북에서도 와주셨는데, 그분들이 자기가 정말로 정치개혁을 이야기하면서 울분을 토해도 더 이상 할 수 없는 이 작금의 현실을 우리는 누구랑 하나 깃발을 들고 나가야 돼서 우리 2050년을 준비하는 이 정치인들이 모였던 것이고, 오늘 토론을 시작으로 사실 다른 분들과 함께 힘을 모으고 그분들과 함께 우리도 개혁을 원하는 조직을 한번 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었습니다. 먼저 결과부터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 이렇게 모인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의견을 제출하고 실제 우리가 행동을 통해서 변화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정치개혁이 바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의제를 가지고 더 많은 아젠다를 국민들께 이야기하려면 당연히 뭐 지역구의 승자 독식 체제도 허물어뜨려야 되지만 비례대표도 확실히 넓혀가면서 다양한 의견들이 국회에서 논의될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권력의 절반 이상을 줄 생각을 해야만 정치개혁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런 의지를 가지고 앞으로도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짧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